안녕하세요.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제1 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에서 분장아트 수업을 맡게 된 정한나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1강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상처들을 해볼 거예요. 지금은 베인 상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베인 상처에 필요한 재료를 한번 알아볼게요. 1강에도 사용한 멍 팔레트, 물피, 젤피, 팔레트, 스파츌라, 이것도 오렌지색 스펀지 1강에서 사용했죠. 그리고 더마왁스라는 걸 사용할 거예요. 인조 피부를 왁스로 만들어주고 그 사이에 베인 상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더마왁스를 내가 상처 부위에 만들고 싶은 상처 크기에 맞춰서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떠냅니다. 그리고 손으로 내가 원하는 크기의 상처를 만들어주세요. 원하는 크기의 상처를 만들고 나면 상처 부위 위에 왁스를 올려놓고 가장자리 부분을 눌러서 접착을 시켜줄게요. 원래 왁스를 보통 접착제를 사용하고 그 위에 왁스를 올리지만 친구들이랑 사용하기에는 접착제가 피부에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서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해볼게요. 그리고 바세린 이용해서 피부 표면을 조금 더 매끄럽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인조 피부를 만들고 나면 스파츌라 사용해서 가운데를 갈라줄게요. 베인 상처도 당연히 끝부분은 조금 더 날카롭게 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상처 부위를 가르고 난 다음에는 이 상처 부위를 젤피로 채울 건데, 젤피로 채우기 전에 조금 더 깊이감을 주기 위해서 멍 팔레트에서 갈색 부분을 스파츌라에 묻혀서 안에를 채색해 줄게요. 그 위에 젤피를 얹으면 조금 더 깊이감 있는 상처가 나올 수 있어요. 상처 부위의 가운데 부분을 다 갈색으로 칠해준 다음에 젤피를 이용해서 상처 부위에 피를 채워줄게요. 젤피도 스파츌라로 상처 부위에 채워 넣어주세요.
상처 부위에 젤피를 다 채워 넣은 후에는 상처 부위의 주변 부분을 채색을 할 거예요. 채색할 때는 1강에서도 사용했던 스펀지 이용해서 주변 부위를 불그스름하게 만들어 줄게요. 보통 이렇게 상처가 나고 나면 주변 부위도 부어오르고 빨갛게 올라오죠. 자극을 받았기 때문에 주변 부위도 같이 채색을 해줄게요. 너무 넓게 된 부분들은 살짝 물티슈로 닦아내고, 이렇게 보면 스펀지가 닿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스펀지가 닿지 않는 부분들은 면봉 사용해서 더 채색을 해줄게요. 보통 이렇게 상처 분장을 만들 때는 균일한 톤보다 불규칙한 톤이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사실적이기 때문에 균일하게 만드는 것보다 불규칙하게 만들어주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채색을 하고 나면 어디서 베인 상처를 완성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채색을 했는데도 뭔가 사실적이지 않거나 하면 피를 상처 부위 주변에 좀 묻혀주세요. 이런 식으로 베인 상처를 완성해봤어요. 우리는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손을 조금만 움직이다 보면 상처가 그냥 떨어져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 부분이 들뜨고 있죠. 만약에 떼고 싶으면 스파츌라 이용해서 이렇게 떼낼 수 있어요. 자, 이제 베인 상처는 끝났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화상 상처를 한번 해볼 거예요. 상처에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리퀴드 라텍스랑 젤피, 그리고 멍 팔레트, 오렌지색 스펀지, 팔레트랑 스파츌라 사용 한번 해볼게요. 화상은 보통 뜨거운 무언가에 피부가 손상을 입는 것을 얘기하죠. 수포가 생기는 화상도 있지만 오늘은 그 수포도 다 터져서 엄청 심한 화상을 입은 화상 분장을 한번 해볼 거예요. 라텍스를 사용할 건데 라텍스는 고무나무의 유액이에요. 보통 이거를 bald cap이라고 해서 대머리 분장할 때 사용하기도 해요. 라텍스를 나무 막대기에 묻혀서 상처를 내고 싶은 곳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라텍스가 마르기를 조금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라텍스가 다 마르고 나면 그 위에 한 겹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인조 피부를 이번에는 라텍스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작업을 한 3번에서 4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자, 이렇게 라텍스로 인조 피부를 만들어준 다음에는 겉면에 파우더 처리를 한번 해줄게요. 파우더 처리를 해주는 이유는 라텍스는 그대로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자기들끼리 다 달라붙어요. 그래서 그 위에 파우더 처리를 꼭 해주세요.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 라텍스를 뜯어서 벗겨진 피부를 표현해 볼게요. 이렇게 피부를 벗겨주고 그 안쪽에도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벗겨진 피부를 만들어 준 다음에 채색을 한번 해볼 건데요. 계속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젤피를 사용할 거고, 불에 탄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또 오렌지색 스펀지에 채색을 해볼게요. 피부 안쪽도 붉은기, 갈색기를 넣어서 불에 탄 듯한 느낌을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피부가 벗겨지고 나면 당연히 이 안쪽에는 약간 맨들맨들한 느낌이 나오겠죠. 그래서 젤피를 오렌지색 스펀지로 얹어줄게요. 살짝 물티슈로 정리해주고 나면 이렇게 화상 분장도 또 끝이 났어요. 어때요? 화상이 입은 것 같나요? 자, 친구들 특수분장에 대해서 좀 알게 됐나요? 제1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 분장아트 수업을 듣게 되면 이렇게 상처 분장을 배워볼 수 있어요. 요즘 할로윈에 분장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친구들도 분장아트 수업을 듣고 할로윈을 조금 더 즐겁게 보낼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우리 제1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에서 만나요. 안녕!